하늘천까지 했잖아, 녹화를. 그죠?
땅지까지 아니었나요?
하늘천, 아, 그러니까 땅지자 하다 말았지. 자, 우리 지난번 거 복습 한번 해볼게요. 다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하늘천, 땅지, 거물현, 누를황.
하늘천, 땅지, 거물현, 누를황.
하늘천, 땅지, 거물현, 누를황.
하늘천, 땅지, 거물현, 누를황.
근데 요거는 이제 한국말로 읽었지만 이제 중국어로 한번 읽어봅시다. 하늘티엔,
하늘티엔, 땅띠,
땅띠, 거물쉔,
거물쉔, 누를황.
누를황. 그래서 첫 번째 시간 하늘천, 하늘티엔.
하늘천, 하늘티엔.
그래서 우리 문제 하나 배웠잖아. 今天的
今天的
天气怎样？
天气怎样？
지난 시간에는 怎么样？
怎么样？
그렇게 배웠죠. 그래서 오늘의 날씨는 怎样,怎么样 하고 똑같아요. 어떻습니까? 핵심은 <clears throat> 今天하고 오늘, 이때 더는 뭐뭐뭐의, 뭐뭐뭐인, 그죠?
네.
天气는 뭐라 했어요?
날씨.
날씨. 그래서 오늘의 날씨는 어떻습니까? 라고 지난 시간에 배웠죠? 자, 오늘 거 같이 한번. 자, 땅지, 땅띠.
땅지, 땅띠.
그래서 이 순서를 우리가 보면 저도 틀렸는데요. 하나, 둘, 셋. 여기까지는 아시겠죠? 어, 주모 보셨어요? 그 다음에 넷, 이거부터 다섯, 여섯.
아, 이거부터.
요걸 갖다 사람들이 많이 틀리네요.
이렇게 한다면
아, 그게 아니에요. 그래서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그 다음에 이게 다섯, 여섯.
넷,
이게 맞는 거예요. 아, 땅지. 자, 그래서 이 땅지자를 갖다 우리가 같이 한번 地球, 地球, 성조들을 그려야 돼요.
地球，地球，
地球, 지구지, 지구, earth, 지구.
地球，
이때 더는 뭐야? 뭐뭐뭐의, 그죠? 네, 环境.
环境，环境，环境，
따라봐, 环境, 环境, 환경이죠. 그러니까 지구의 환경은
환경은
어떤 怎么样？
怎么样? 다시 말해, 怎么样?
怎么样？
어떻습니까? 아까 怎样하고 똑같죠?
네.
다시 한번 <clears throat> 地球的环境怎么样？
地球的环境怎么样？
다시 한번 地球的环境
地球的环境怎么样？
怎么样？地球的环境怎么样？
地球的环境怎么样？
环境环境H U A N 个环，了解，따라봐环环境地球的环境
环境环环境地球的环境怎么样？
怎么样？지구의 환경은 어떻습니까? 자, 그 다음에 그 다음 글자 같이 한번 공부해 보겠어요.
검을현, 검을쉔.
검을현, 검을쉔.
자, 이것도 순서 봅시다. 하나, 둘, 그 다음에 셋, 그 다음에 넷, 그 다음에 뭐야?
네. 네.
다섯, 이렇게 되지, 그죠? 근데 우리말로 검을현이잖아요, 그죠?
네.
검을현. 그러니까 검다, 음? 어떨 땐 검붓다 이런 말도 있는데, 근데 이거는 옛날 뜻은 그렇죠. 현대말에서는 쉽다 봐. 쉔.
玄
쉔 하면 뜻이 뭐라고? 허황되다 또는 허무맹랑하다라는 뜻이 있어요. 형용사로. 그래서 우리 같이 한번 봅시다. 越说따라해봐.
越说越说越深了。
越说越玄了。내가 여기 위에 위에는 지난 시간에도 한번 했어요. 입으로. 위에 위에 하면 뭐라 그랬죠? 위에 위에.
越越
어, 越来越 해도 되고 뭐뭐 하면 할수록 뭐뭐하다라는 뜻이야. 그래서 이것도 아까 거도 <clears throat> 地球的环境越来越不好 그러면 지구의 환경은 갈수록 나빠집니다.
지구의 환경이 나빠집니다.
근데 여기 보면 越说越玄 다 같이 越说사성일성이야.
越说妈妈越说越玄了。
妈妈越说越玄了妈妈骂毛骂妈骂毛了
妈妈妈妈妈妈妈妈了。
이렇게 읽는 거야. 越说越玄了。
越说越玄了。
뭐야? 말을 하면 할수록 말할수록 어?
허무맹랑하다. 할수록
허황돼졌다. 어?
말이 안 돼.
허무맹랑해졌다 이런 뜻이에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말할수록 허무맹랑해지는 경우가 어떤 걸까?
거짓말.
거짓말 같은 것도 있지만 허황된 말 같은 거지, 그죠?
음.
근데 선생님 어렸을 때는 요새 같은 날아다니는 비행기 뭐 이런 얘기가 옛날에 있었거든요. 저 어렸을 때.
음.
근데 이렇게 제가 빨리 올 줄은 생각을 못 했던 거예요. 옛날에 저희 어렸을 때는 꿈과 희망이 많은 만화에 집어서 제사 차 그 혁명에 대한 게 벌써 육십 년대 나왔었어요. 저 어려서. 근데 영원히 한참 걸릴 줄 알았더니 이렇게 빨리 올 줄 몰랐어요. 요새는 뭐야? 십 년이면 강산이 변한다가 아니라 뭐야?
삼 년이면.
아니야. 하루면 강산이 변한다. 앞으로 점점 더 빨라집니다. 그때 외국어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알아두면 지니톡, 뭐 이렇게 한글로 하면 이거 영어 중국어 다 나오는 거 있잖아. 번역기.
응, 응.
그것만 너무 신봉하시면 안 돼요. 내가 할 줄 알고 하는 거하고 모르고 하는 건 엄청 차이가 납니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 노를황 같이 한번 노를황.
로항
자, 하나, 둘, 셋, 넷, 그 다음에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그죠? 같이 해봐. 누를 황.
누를 황.
그래. 누를, 그래. 우리도 마찬가지야.
황.
하늘천 따지 거물현 누를 황. 그죠? 네, 누를 황.
네. 누를 황.
우리도 황, 발음은 똑같지. 근데 중국 사람들은 이상해. 황. 그죠?
황.
같이 한번 더. 这个黄瓜
这个黄瓜真好吃。
真好吃。자, 봐. 这个黄瓜。
这个黄瓜。
여러분, 这个 하면 뭐죠? 这个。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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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这
혀를 말고 这个。
这个。
이 영어에 뭐야? This, 이것.
This.
黄瓜 하면 뭐라 그랬어 아까? 黄瓜오이.
오이랬죠. 이것은 오이.
이 오이는, 그죠?
이 오이는
이 오이는 真, 이거는 부사입니다. 부사.
真
정말로.
好吃 맛있다.
好吃 하면 형용사죠.
정말 맛있다.
맛있다. 그러니까 이 오이는 정말 맛있습니다라는 표현을 중국어로 이렇게 한번 따라봐. 这个黄瓜真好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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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한번 这个黄瓜。
这个黄瓜，
주하나 안 읽으면 소용이 없다. 따라 읽어야 돼. 这个黄瓜
这个黄瓜
보면서 읽으세요. 真好吃。
真好吃。
这个黄瓜真好吃。
这个黄瓜真好 吃。
뜻이 뭐예요?
이 오이는 정말로 맛있다.
이 오이는 정말 맛있습니다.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하늘천 따지 거물현 누를 황 이거를 우리가 안 보고 읽고 그 다음에 또 안 보고 쓸 줄 알아야 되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하늘 天 땅 地 거물 玄 누를 황 이런 식으로 역시 마찬가지로 한자와 중국어를 다 할 수 있도록. 아시겠죠? 자, 오늘은 이걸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천자문.